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목요일이 왔습니다. 아, 목요일의 남자, 여러분들의 고막 남친 <laughs> 아, 차대웅 부장입니다. 어, 시장이 뭐 이렇게 쭉 올라왔다 내려왔어. 어, 뭐 지표 발표했습니까? 아, 나는 잘 몰라, 지표고 뭐건. 어, 나랑은 뭐 상관없지, 그지? 나는 뭐, 어, 늘, 어, 차트만 보는 사람이니까. 어, 지표가 뭐가 발표됐든 그건 신경 쓰지 않는다. 자, 오늘 또, 어, 흐름 한번 볼까요, 시장? 야, 지금 나스닥 일봉이에요, 일봉. 많이 올랐다, 그지? 예, 제가 지난주에, 아, 여기서 그 얘기 했는데, 그지? 쭉 올라와가지고, 음, 이 육십 선을 올라탄 자리에서 내가 얘기해줬잖아, 그죠? 육십 선 올라탄 자리에서 이제 요거만 유지하면 위로 간다. 아, 요게 깨지면, 어, 요 이십 선까지 내려오는데, 음, 이십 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돌려가면서 이십 선을 우상향으로 돌려주면 가는 자리다라고 얘기한 게 기억납니까? 다들 기억 안 나겠지, 그지? 늘 그래. 어, 이제는, 음, 제가, 어, 학창시절에, 에, 선생님의 마음을 이해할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를 하고, 어, 기억 안 나지? 예, 그럼 다들 기억 못 하잖아, 그죠? <laughs> 어, 아, 그 마음을 알 것 같아, 이제는. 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요걸 또 다들 기억을 못 하잖아, 그지? 언제나 새롭고, 그죠? 어, 뭐 그렇습니다. 어, 아, 기억 못 해도 돼요. 어, 기억 못 해도 돼. 어, 또 얘기하면 되니까, 그죠? 어찌됐든 지금 미국 시장이 많이 올랐어, 그죠? 여기, 어, 회익선이 백이십 선을, 어, 돌파하고 올라온 자리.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쌍바닥을 다지고 올라와서, 어, 육십 선의 지지를 받은 자리. 그래서 다시 한번 오일선을 따라서 올라가는 자리. 근데 이제 어디에 부딪혔어? 바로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바로 전고점 매물대에 부딪혔다. 사실 여기만 돌파하면 이제 완전 또 신고가야. 이례적인 신고가이기 때문에 여기만 돌파해주면 더 이상, 어, 저항도 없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가는 자리가 되겠죠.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냐 못해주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 여기 위에 또 검정선이 있잖아, 그죠? envelope란 말이에요. Envelope. 이 과거에도 보면, 음, 이 일봉이 envelope 상단선에 부딪히면, 어, 조금 더 올라가는 경향을 보이지만 결국엔 빠진다, 그죠? 예, 터치하고 빠지고, 그죠? 터치하고 빌빌빌빌 가는 것 같지만 내려온다. 근데, 어, 또 이걸 무시 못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꽤 많이 갔거든, 그죠? 어, 그런 부분이야. 여기도 여기 터치하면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눌린다, 그죠? 여기도 상단선 찍고 빌빌빌 되다가 깨지고, 그죠? 근데 또 여기서 여기 올라온 거 보면 꽤 올라갔어, 그죠? 그러면, 어, 여기도 보면 여기 앞에서도 여기도 여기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죠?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상단선을 터치하냐 못하냐가 이제 중요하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상단선을 터치하고 여기서 빌빌빌빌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만 칠십오?
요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겠다, 그죠? 이제 조정을 받겠지, 그죠? 조정을 받으면 어디까지? 육십 선까지 받아야 되는데 지금 어 뭔가 희한하게 좀 눈에 보이지. 뭐가 보여? 육십 선을 잘 봐. 살짝 우상향을 꺾이지 않았어? 지금 어 어느 정도 따라 올라오긴 했어, 우상향으로. 그럼 여기서 어 터치하고 육십 선 우상향으로 싹 돌아 나가면 조금씩 조금씩 더 가면서 어 많이 가면 이만 칠십오까지는 갈 수 있다. 그 저의 견해입니다. 저의 견해. 못 가면 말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눌린다. 그럼 어디까지 눌리겠어요? 육십 선. 지금 보면 어, 주가의 흐름을 잘 봐요. 육십 선을 깨고 백이십 선에서 터치가 나오고 돌파하고 나서, 그죠? 육십 선에서 지지받고 돌파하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뭐야? 백이십 선, 육십 선, 그 다음에 이십 선, 십 선, 오일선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데, 자, 지금 보면 육십 선을 터치했으면 이제 다음에는 이십 선을 만나야 돼. 그죠? 이십 선이 이 밑이란 말이야. 그죠? 그럼 조정을 좀 깊게 받을 수도 있겠죠? 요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눌리게 된다면, 급락이 아니라 좀 시간을 두고 눌리게 된다면, 어, 육십 선하고 이십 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는 자리 여기겠지? 만 팔천백팔십오 포인트까지는 눌려줄 수 있다. 자, 이제, 어, 삼십 분 봉을 한번 보자고. 삼십 분 봉. 중심선에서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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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니까 상단선 찍지, 그지? 지금 상단선 찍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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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중심선을 만나는 시기야. 어, 중심선에서 밟고 다시 한번 상단선을 찍느냐, 아니면 깨지고 하단선을 찍으러 오느냐, 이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워낙 너무 상단선만 찍었어. 그죠? 하단선 여기 한번 찍고, 그러나 상단선 찍고 중심선에서 버티다가 또 상단선 찍었단 말이야. 그 확률적으로 하단선을 한번 찍고 상단선을 두 번 찍었어. 또 상단선을 찍을 확률이 높을까? 하단선을 찍을 확률이 높을까? 요거는 잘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래도 우리가 아, 그냥 확률적으로 봤을 때 기준점은 중심선이다. 이 갈색선, 그지? 여기를 터치하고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상단선으로 갈 확률이 높겠죠? 어, 여기가 어디냐면 만 팔천육백삼십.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 여기를 지지하고 반등이 나오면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에 걸리겠지? 만 팔천칠백이십오. 그리고 이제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 이제 진짜 상단선을 찍고 가는 겁니다. 상단선은 여기 만 팔천팔백구십오 여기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 여기서 중심선이 깨진다. 그러면 여기지, 여기. 여기 라인에 지지라인 있잖아, 그죠? 만 팔천사백삼십 요 정도 라인의 지지라인을 형성할 거다. 왜 여기냐면, 자, 시간이 흐르면 삼십 분 봉이 하나씩 하나씩 생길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제 이 하단선이 따라 올라온단 말이야. 이렇게 따라 올라와 만나는 곳이 여기다. 만 팔천사백삼십. 아, 그래서 오늘 요 정도 라인에서, 어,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 분 봉으로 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하라고 놔둔 거고, 저 차대웅 부장은 매매를 어떻게 하냐? 장 시작 후 삼 분 동안은 기다려. 캔들이 세 개 그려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나서 일 분봉에 육십 선을 본다. 지금 이 육십 선 매매 가지고 차대웅 부장이 거의 방송에서 이 년 동안, 그죠? 무손실 매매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만 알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자, 장 시작했습니다. 자, 장 시작했어요. 자, 이제 육십 선 근처에서 시작이 됐죠? 세 개를 봅니다. 캔들 세 개 이제 하나 그려졌고, 자, 이제 육십 선 위로 올라오느냐 떨어지냐 정체를 밝혀라. 이제 두 개째 다음 거까지 봅니다. 다음 거에서 육십 선 위로 못 올라오면 셀, 올라가면 buy. 뭐냐? 자, 이제 마지막 캔들이 그려졌습니다. 자, 올라오냐? 내려가냐? 야, 씨, 애매한데? 자, 이렇게 애매할 때는 어떻게 돼? 캔들 하나를 더 보는 거지, 그지? 자, 이게 지금 애매한 자리란 말이야. 지금 반등이 시작된 자리인데 육십 선에서 벌어졌고, 육십 선에 붙고 나서 해서 위로 벌어지냐 밑으로 벌어지냐를 보고 찍는 겁니다. 그래서 어설픈 자리에 들어가면 이도저도 안 돼. 자, 올라오지, 올라오지. 자, 봐봐. 육십 선, 육십 선 올라오잖아, 그지? 자, 돌파한다, 돌파한다, 돌파한다. 봐봐. 돌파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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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하지. 에라, 뭐했다, buy! 난 buy 찍었어! 몰라! 자, 이제 이백 불 나오면 난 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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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과연 최고점에서 물리느냐? <laughs> 야, 그러자. 야, 그러지 마. 윗꼬리 달지 말자, 우리 인간적으로. 돌파했잖아. 돌파했으면 가야지. 야, 가던 길 가자.
A few moments later.
와, 오늘 힘들다, 그지? 뭐야? 야, 이거 양봉 유지하면 다음 봉에 에, 간다, 그지? 백이십 불, 그지? 백삼십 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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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간다라고 외치면 안 가냐, 이 썩놈들. 야, 그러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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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야, 그러지 마. 야, 백삼십 불, 그렇지. 백사십 불 봤어. 방금 내가 백사십 불 봤어. 백사십 불. 야, 좀만 더. 야, 힘내. 그렇지. 다음 봉에 간다. 백구십구 불, 이백 불 간다. 이백 불 넘어섰다. 끝. 끝. 기가 막히다. 그지? 내가 아까, 아, 테스트 하느라고 한 주, 그 일 계약을 샀다 바로 팔았어. 어, 그거 빼고 백팔십육 불 벌, 야, 씨. 방금 매매만 보면 내가 얼마 벌었어? 이백십구 불 벌었지, 그지? 이십구만 오천 원. 십이 분 십삼 분 만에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이십구만 오천 원을 벌 거야. 이제는 육십 선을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 육십 선 매매가 완벽하게 되면 거기서부터 여러분들은 시작입니다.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경제적 자유를 얻으면서 늘 얘기하죠. 누워서 코 파면서 엉덩이 긁으면서 돈 벌어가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나스닥 매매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어요. 육십 선 매매, 육십 선만 보고 매매하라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나스닥 매매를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들 성공 투자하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차대웅 부장은 수익 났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더 알차고 더 빠르고 더 화끈한 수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